안녕하세요. 유니크티비의 이성필 목사입니다. 성진지방의 신평교회는 천구백이 년에 설립되었으나 십 년이 되었는데도 교회 내에 소학교 건물이 없어서 온 교인이 열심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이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 하후 두 시에 일어났습니다. 여러 교우들이 모여 앉아 소학교에 대하여 의논하고 있는데 그곳에 있던 그리어슨 목사가 이백팔십 원 상당의 집을 바치겠다고 하였습니다. 그러자 그리어슨 목사의 부인이 그 집의 유리창 수리비를 모두 부담하겠다고 나섰습니다. 또 그리어슨 목사의 딸 셋이 나서서 학교에 필요한 물품을 하나씩 연보하겠다고 하자 교인 중에서 이동희 씨가 오 원을 연보하였습니다. 그리고 강현주 씨가 이 원을 연보하고 모든 교인들이 오십 전, 일 원 혹은 일 원 오십 전씩 내어 소학교 마루를 수리하기로 하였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서양 목사 몇 명은 고등반을 가르치는 교사 월급을 담당하기로 하였다고 합니다. 할렐루야.